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이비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게임 영상을 편집하려고 그랬는데 어, 이렇게 갑자기 무기 개편이 나오게 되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니스 무기 개편 이 차. 어, 일단 신규 투척 무기가 나오는데요. 어, 연막탄인데 독가스 기능이 있는 연막탄이라고 합니다. 한 번에 데미지를 얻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독가스 안에 있으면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얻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데미지는 오, 지속시간은 십 초. 아, 근데 지속시간 생각보다 긴데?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게, 예를 들어서 옥계설을 했어요. 근데 이제 옥계로 올라와야 돼. 근데 내가 피 일이야. 그럼 옥계에다가 독가스 던져놓으면 이제 못 와요. 그럼 그거 게임 끝나는 거잖아. 어, 새로운 거를 약간 시도해보는 건 좋은데 이것도 약간 밸런스 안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봅니다. 그리고 기본 무기 밸런스 조정. 일단 엠포가 버프 먹었고요. 명중률이 일 상승했습니다. 서든어택은 일 수치가 엄청 큰 차이기 때문에 이것도 나와봐야 알겠지만 일단 그래도 엠포가 버프가 됐네요. 다음은 지십팔. 지십팔이 상향 먹었어요. 어, 점사 모드, 삼 점 사 모드가 반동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예전에 지십팔이 진짜 사기였던 데가 있는데, 어, 그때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엄청 좋아질 것 같아요. 지금도 지십팔이 나쁜 총은 아니지만 피스메이커가 너무 좋아서 묻혔지, 어, 이렇게 상향을 먹이면은 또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부 지십팔의 기본 사격 오류가 수정되었습니다. 지십팔들이 약간 총알이 씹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떤 건 잘 나가고 어떤 건 안 나가고 이런 걸 고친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지십팔이 없으신 분들은 플리마켓에서 지금 하나 사셔가지고 미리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수요가 증가하면서 가격이 오를 거기 때문에 하나씩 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엠이사구. <laughs> 기도가 필요했던 머신건 엠이사구. 자기들도 안에 총알이 랜덤이란 거를. 명중률이 소폭 상향되고 총기 반동이 줄어들었습니다. 명중률은 올라가고 반동이 줄었습니다. 근데 일 차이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크기 때문에 이것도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또 나오면은 제가 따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듀얼 엠피세븐이 이동 속도가 이십 퍼센트 증가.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마크. 마크가 드디어 다시 명중률이 상승했어요. 예전에 마크가 진짜 좋았던 때가 있잖아요. 그때처럼 좋아진 것 같은데 명중률이 증가했기 때문에 헤드를 또 잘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이것도 나와보면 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크 십이도 마찬가지로 명중률이 이 증가했습니다.
자, 그리고 피스메이커. 피스메이커 데미지는 그대로인데 난사 모드의 명중률 소폭 하향, 그리고 반동이 소폭 상승한다 합니다. 어, 일단 피스메이커가 좀 칼질을 당할 것 같아요, 이번에. 예전에 지십팔이 진짜 사기였던 때가 있어요. 그때는 진짜 삼 대 일 세이브를 그냥 권총으로 할 정도, 그 정도였는데, 어, 피스메이커도 이번에 사기란 말이 많아서 좀 칼질을 당할 것 같습니다. 상당히 하향을 많이 먹을 것 같아요. 일단 이번에는 정확한 수치가 안 나온 거 보니까 예전에 지십팔처럼 권총으로만 플레이하지 않게 좀 하향을 많이 먹을 것 같습니다. 먼 거리에서는 이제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이것도 나와보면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가, 사이가 뭐 데미지나 나머지는 똑같은데 장탄수가 줄어들었어요. 이거는 그냥 사이가 이 점은 놔두는 대신 약간 다수의 싸움에서 좀 안 좋게 만든 것 같은데 솔직히 엄청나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엄청나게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삼 대 일 세이브 이런 거는 힘들다는 점. 그리고 파마스, 파마스의 명중률이 일 감소했습니다. 일단 파마스도 나와봐야 알겠지만 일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나와보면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방패 있나요? 저기요? 무시무시? 방, 방, 홀리 쬐. 자, 마지막으로 지십팔이 상당히 좋아질 것 같은데 일단 얼마나 좋아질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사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벌써 가격이 오르고 있어요. 이건 원래 이만 원대였는데 벌써 삼만 원대가 됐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도 이제 매물이 금방 빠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없으신 분들, 물론 지십팔 많이 뿌렸기 때문에 많이들 가지고 계시지만 없으신 분들은 하나씩 장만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